안녕하세요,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볼 건데 현재가 칠만 이천사백 원으로 이평선 이십일선에서 굉장히 치열한 공방을 벌이고 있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와는 다르게 이 구간에서 치열하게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주분들이 아, 이대로 이십일선이 깨지는 건가 굉장히 무섭고 불안하실 텐데, 제가 주주님들 고민 해결해 드릴 수 있게 모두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이 이십일선이 깨지더라도 또 바로 이 이십일 밑에인 칠만 천 원 부근에 지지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조금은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가격대라고는 생각이 듭니다만, 하지만 이 이후에 하락이 더 나온다면 주주님들의 심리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후에 이수페타시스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과연 주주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따져보는 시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아울러 이수페타시스의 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번 달 우리 소통방 분들을 제외하고 우리 이수페타시스 구독자님들을 모아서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게 구독자 혜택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혼자 하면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그 불안한 마음을 제가 조금이나마 해소해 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과거 영상에서부터 약속을 드렸던 것처럼 주주님들의 손실은 최소화해 드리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리려고 주주님들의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와 히든주 두 가지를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무조건 돈 얘기가 한 번이라도 나오면 모두 다 사기니까 주주님들이 제 영상을 포함해서 다른 영상을 보시고 또 다른 상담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 절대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주님들, 돈 얘기가 나온다라는 건 모두 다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 히든주는 제가 실적, 산업, 구조, 수급 흐름까지 모두 다 분석하고 특별하게 뽑은 종목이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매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올라가는 거라도 지켜보신다면 소통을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앞으로 주가 전망 영상을 찍는 부분에 있어서 저 주남이에 대한 믿음이 조금이라도 더 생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 히든주 두 가지를 모두 드린다고 하면 주주님들이 이 이수페타시스 영상을 시청하시기도 전에 문자나 전화로 저에게 연락을 하셔가지고 이 히든주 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지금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장기 히든주고 또 하나는 단기 히든주입니다. 이 장기 히든주는 우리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을 일곱 가지를 특별하게 선정을 해두었고, 이 단기 히든주는 이번 주 십오 퍼센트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해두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해당 보유 종목 신청 방법과 히든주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게 제가 손수 타임라인까지 만들어 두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해온 만큼 우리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이 두 가지 모두 신청하시고 본 영상을 시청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제가 준비해온 이 보유 종목 진단 항목과 히든주 두 가지 모두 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이 움직임, 이 움직임의 과정부터 빠르게 살펴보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한눈에 빠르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의 당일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할 겁니다. 네, 그래서 화면 보시다시피 이수페타시스의 당일 거래 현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에는 개인과 일부 증권사, 기관들이 들어왔지만 압도적으로 매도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하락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이피모간 서울, 모건스탠리처럼 금요일날 매수를 진행했던 외인, 기관들이 보다시피 오늘 기점으로 포지션을 전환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요 범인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매도에 동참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주가가 시원하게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는 외인과 기관의 포지션의 변화이고, 매수세가 있긴 하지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수급이 아니기 때문에 이십일 선을 겨우 버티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게 맞습니다. 반도체의 대표주들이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이수페타시스가 이 수혜를 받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다. 사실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올라가야 이제 이수페타시스가 올라가는 구조기 때문에 조만간 큰 거 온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이 바로 이 수급 현황만 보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주식을 하려면 기술적인 부분도 보아야 되고 거시적인 부분도 보고 그 이로 인해서 결론을 내야 되는데, 주주님들은 뭐 기술적인 부분 차트만 본다든지 거시적인 부분 뭐 어쨌든 하나만 보신다라는 거죠. 이걸 전체적으로 보고 결론을 내는 주주분들이 거의 없으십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의 결론을 낼 건데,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 바로 차트적인 부분부터 보면 약 오십 퍼센트 넘게 윗구간에 물려 있는 게 확인이 되는 움직임이죠. 그래서 이 칠만 이천 원 이십일선을 깨더라도 주주님들 칠만 천 원, 칠만 원 선에 지지와 저항이 한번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에 지지와 저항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십 일이 깨지는 순간 패닉 셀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크죠. 이 윗구간에 내가 물려있다라고 한다면 심리적인 부분이 이십 일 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이십 일이 깨지면 패닉 셀의 물량이 나오고 칠만 원과 칠만 천 원의 지지를 한 번 더 받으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이 칠만 원 선을 밟고 팔만 원 갈 수 있나? 를 생각해 보았을 때 무조건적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주주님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 이 박스권을 그리는 이 차트에서 거시적인 흐름만 알면, 즉 재료들만 알고 있다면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버는 게 아니라 스윙을 관점으로 가져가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벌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앞으로는 이러한 매매법을 따라가야 된다. 그러면 이 재료들이 뭐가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재료 저랑 같이 먼저 살펴보고 갈 건데, 오늘 나온 호재고 이수페타시스 에이아이 피씨비 특수로 글로벌 확장을 가속화하고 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주님들 에이아이 서버 증설에 굉장히 힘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로 인해서 태국의 법인으로 동남아까지 공략을 하고 고부, 고다층 피씨비의 기술력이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빅테크, 구글, 뭐 아마존, 마소, 뭐 챗지피티인 회사 오픈 에이아이도 있고, 이러한 회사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증설하겠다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시장에서 그 기판을 제공하고 있는 이수페타시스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지지를 받고 앞으로 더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내가 여기서 무조건 홀딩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스윙으로 가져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 스윙 타점, 사실 우리 회원님들은 이 내용들을 제가 사전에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 코스피 하락이 나왔을 때부터 스윙 타점으로 제 회원님과 저는 이 기회의 구간들을 놓치지 않고 공략함으로써 추가적인 수익을 다 챙겨나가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제는 스윙의 관점으로 가져가야 되고, 장기는 장기대로 들고 있되 여기에 매물을 쌓을 수 있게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 스윙의 관점으로 이 매물을 쌓아서 장기적으로 우리가 크게 먹는 전략으로 가야 된다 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도와드릴 거고, 그래서 제가 메모장에 제 전화번호를 띄워두었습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이수라고 보내주시면 앞으로 이수페타시스에 오는 그 스윙의 타점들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이수페타시스 오르긴 오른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이제는 사실상 팔만 원 가냐마냐가 아니라 십만 원 가냐마냐가 아니라 언제 올라가냐 이 관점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고, 이 올라갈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매물을 쌓아놔야 수익을 크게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주주님들 홀딩은 홀딩대로 하고 있으시되 우리가 이러한 상승의 차트 속에서 스윙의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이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이 스윙의 타점으로 매물을 쌓아서 이수페타시스 안에서 추가적인 수익을 한번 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워렌 버핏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자로부터 인내심이 많은 자에게로 돈이 넘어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 기회는 소녀처럼 다가왔다가 토끼처럼 사라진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주주님들이 이번 영상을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 기회라는 소녀를 꼭 잡으셔서 이 이수페타시스 상승의 스윙 타점들을 꼭 잡으셨으면 좋겠다. 상승의 흐름 속에서 수익을 꼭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이 차트의 움직이들 사실 이 차트의 움직임들만 보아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포인트들이 너무 많아요. 주주님들. 주주님들 요즘같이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혼자 하게 되면 이렇게 심리적인 요인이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갈 동료가 필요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찍고 수익을 같이 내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문자를 보내시는 행동을 해주셔야, 그래서 주주님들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그래서 주주님들이 유튜브 특성상 단발성이다 보니까 제가 먼저 주주님들에게 연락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행동을 해주셔야 제가 그에 맞는 결과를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꼭 행동을 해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이수페타시스의 내용을 정리하면서 제가 앞서 소개드렸던 보유 종목 진단 체크와 히든주 두 가지를 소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나오시게 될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일 번에 보유 종목 진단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체크해 주시고 제가 주주님들을 위한 서비스를 또 추가로 준비해 두었으니 원하시는 서비스를 체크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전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이 선택하신 서비스들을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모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준비한 히든주 두 가지를 받을 수 있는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신 영상 고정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문자 화면으로 제가 직접 주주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넘어가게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주주님들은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이로 인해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는 제가 장기 히든주와 단기 히든주 두 가지 먼저 드릴 겁니다. 장기 히든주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일곱 가지로 선정을 해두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결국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이런 장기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 꼭 하나는 갖고 있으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다고 너무 장기 종목만 들고 있으면 단기적인 현금 흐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바이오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벌려면 바이오만한 게 없죠. 그래서 제가 바이오 세력 매집이 끝난 히든 종목을 들고 왔다라는 겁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지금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매집이 끝난 것들이 보여요. 긴 윗꼬리를 남기면서 고점을 낮추고 중간중간 매집을 하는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올리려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단기주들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면 십오 퍼센트의 단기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두 다 놓치지 않으셔야 되고, 그래서 주주님들 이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벌어가고 싶으시다면 제가 이렇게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설정해 두었으니까 주주님들이 꼭 클릭하셔서 주남이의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